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쌤하고 26.4 유전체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이제 축전기라는 것이 뭔지, 그리고 평행판 축전기에 대한 얘기는 전형적으로 했었고요. 그리고 그것들의 직병렬 연결, 그리고 저번 시간에는 전기 위치 에너지, 축전기에 모이는 전기 위치 에너지에 대한 내용까지 공부를 했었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축전기의 어떤 실질적인 문제로 들어가서 그 안에다가 유전체를 채우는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전체에 대한 얘기는 사실 고급물리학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 유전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은 절연물질을 말합니다. 유전체, 그 축전기 안에 빈 공간을 놔두지 않고 채워 넣는 절연물질을 말하는데, 결국 축전기와 도체판 사이에 채워넣는 비전도성 물질, 절연물질을 말한다고요. 그런데 이걸 채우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어떤 이유 때문에 채울 건지는 조금 이따 공부를 해볼 거지만, 궁극적으로는 전기 위치 에너지를 많이 모으려고 넣는 걸 겁니다. 근데 단순히 그런 목적만은 아니고요. 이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뭐 극판 사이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 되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극판을 최대한 좁게 유지를 해야 축전기의 전기 용량이 증가를 하는데, 무작정 좁히다가는 둘이 맞붙어가지고 도체가 돼버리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얘네들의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해주고 접촉하지 않고 최대한 가깝게 유지할 수 있게 하려고 중간에다가 여러분들 유전물질 하나를 껴놓고 그냥 거기다가 도체판을 양쪽에다 대면은 둘이 맞붙지가 않잖아요. 그러면서 간격도 일정하게 유지하고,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유전체라는 것을 쓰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서 축전기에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절연물질, 절연체라고 안 하고 유전체라고 하느냐 하는 것은 이게 단순한 절연물질로서의 의미가 아니고 축전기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몇 가지 이 유전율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중요한 의미 때문에 유전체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 유전체라고 하는 것의 능력치를 결정하는 것이 유전상수라고 하는 무차원의 상수값입니다. 이게 바로 외부의 전기장이 유전체를 통과할 때, 절연체를 통과할 때 이 외부 전기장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 그림에서 보면은 절반으로 줄어들고 있죠. 근데 이것을 줄여주는 정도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유전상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차원이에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왼쪽 그림에서는 전기력선이 들어가기 전엔 6개였는데 단위 면적당 6개였는데 이게 단위 면적당 3개로 줄었으니까 결국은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전기장이 절반으로 줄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얘 카파가 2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녀석의 유전상수가 얼마니? 그러면은 2분의 1로 전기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카파가 2인 유전체다라고 얘기하면 된다고요. 그러면 결국 카파라는 것이 어떻게 정의되는가를 여러분들이 잘 알 것 같은데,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원래 전기장이 있다면 이 전기장이 유전체로 들어갔을 때 외부 전기장이 유전체 속에서 얼마나 전기장이 줄어드는가 하는 그 정도의 비를 우리가 카파라고 정의한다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익숙하지 않은 개념인 게 일반적으로 과학에서는 그 독립변인을 2에다가 두고 그것에 그러니까 분모에다 두고 종속변인을 분자에다 두는 게 일반적인데 2분의 2 프라임의 어떤 물리량의 의미를 정의해야 되는 게 일반적인데 이거는 카파라고 하는 유전체 자체가 공학에서 쓰는 전기공학에서 쓰는 공학적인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별 의미는 없고요. 이게 공학적으로 모든 유전체의 유전상수 값을 1보다 크게 하기 위한 그 정의의 방법이다라고 그런 정도로 여러분들이 정의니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단순히 이제 전기장이 줄어드는가 하는 얘기는 고급 물리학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사실은 유전체가 뭐니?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 단순히 전기용량이 증가하게 유전체가 달라지면 유전체가 넣어지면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보면 단순히 그 전기용량이 증가한다라는 사실만 얘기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사실 원래 전기 그 유전상수의 정의는 전기장이 줄어드는 정도를 나타내는 정의다라는 걸 좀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 물리학의 수준에서는 어디까지 얘기할 수 있어야 되냐면 이 줄어드는 이유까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단순한 공학적인 의미 말고요. 당연히 여러분들 얘네들이 전기장이 분명히 전기력선이 중간에 끊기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어떤 이유가 있을 거냐면 원래 잘 가던 전기력선이 이 유전체에 들어가게 됐을 때 분명히 여기에 마이너스가 유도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가 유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이게 왜 도체도 아닌데 여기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유도가 됩니까? 사실은 이건 알짜 전하를 그려놓은 거고요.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 이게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로 유도된다라기보다는 내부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의 극성 분자들이 외부 전기장에 따라서 배열을 하게 됨으로써 이게 배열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극성 분자들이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하고 극성 분자들이 이런 식으로 배열을 하게 되면 여기 인접해 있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사실 없는 것처럼 취급해도 되니까 우리가 알짜 전하만 그리면 마이너스와 플러스만 이렇게 그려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유전체라는 게 무엇 때문에 전기장을 줄여주는지 알겠죠. 결국 그 유전체 안에 있는 전기 쌍극자, 분자 단위에서 이루어지는 전기 쌍극자들이 전기장 방향으로 배열함으로써 나타나는 알짜 전하 분포 때문에 전기장이 줄어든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시적으로는 이런 의미까지 여러분들이 포함하고 있다는 걸 조금 잘 기억해 주시면은 조금 더 유전체를 넣은 축전기의 상황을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이런 전기 쌍극자의 모든 분포를 다 표시할 필요는 없고 그냥 알짜 전하만 표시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림을 가만히 보면은 이 상황이 어떻게 해야 만들어지는 상황인지 금방 알겠죠. 균일한 전기장이 형성돼 있다는 것 자체가 결국은 여러분들 축전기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러분들 이렇게 극판, 요렇게 극판, 요렇게 전선을 연결해 가지고 전압에다 연결해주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그림의 상황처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그림의 상황처럼 만든 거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오른쪽에 축전기에 유전체를 넣지 않은 것과 넣은 것의 차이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선생님이 그 왼쪽에서 보여줬던 그림에 축전기가 없는 부분과 있는 부분의 전기력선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딱 눈에 보이죠? 이제 눈에 보입니까? 전기장이 줄어드는 효과라고요. 유전체를 넣음으로써. 자, 그러면 이렇게 유전체를 넣음으로써 전기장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독립된 축전기에다가 유전체를 밀어넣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얘네들의 전하분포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원래 이제 유전체를 넣기 전에는 전기력선이 이렇게 알짜 전기력선이 6개가 형성돼 있다라는 거는 분명히 왼쪽에 플러스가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형성돼 있었다라는 소리잖아요. 기본적으로 축전기가 충전돼 있는 상태에서 유전체를 밀어넣은 겁니다. 독립된 축전기에. 그러면 여기서 이 그림이 오른쪽에 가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걸 얘기해 봐야 되는데, 이거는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변화가 없냐면 얘네들의 전하 분포에는 사실 큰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전하 분포에는 큰 변화가 없고, 그러면 선생님 변화가 없으면은 이게 유전체를 밀어넣는 효과가 뭡니까? 뭐냐면 이게 유전체를 밀어 넣음으로 인해서 유전체 안에 내부의 극성 분자들이 유전 분극이 일어나면서 여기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요렇게 마치 요 부분은 전기, 그러니까 전하가 마치 없는 것처럼, 알짜 전하를 취급하면 마치 알짜 전하가 없는 것처럼 만들어주는 효과가 되는 게 유전체가 갖고 있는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같은 전하량을 결국은 처음과 나중을 비교하면 전하량엔 큰 차이가 없는데, 모인 전하량엔 차이가 없는데 전기장이 줄어드니까 좀 더 안정된 전압 대비 같은 전하량을 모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안정적인 전압차로 또는 안정적인 전기장으로 똑같은 전하를 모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예제에서 보면 유전 강도와도 상관이 있는 얘기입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전하를 모을 수 있다면 더 좋은 거죠. 유전 강도를 파괴하지 않고요. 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유전체를 쓴다라는 건데, 자, 이제 일반 물리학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공학적인 의미보다는 약간 미시적인 의미까지 얘기를 해야 되니까 결국 얘네들이 그 유도되는 알짜 유전 분극에 의해서 유도되는 알짜 전하 분포, 결국 시그마 i가 어떻게 되는가를 구해내는 게 포인트인데, 일단 여러분들 그 거시적인 의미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학적인 의미부터 보면 원래 얘가 E라고 하는 전기장이 형성돼 있었고 그런 축전기였고, 유전체를 밀어넣게 되면 E prime으로 바뀐다라는 건데, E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된다라는 거냐면 카파분의 2로 줄어든다라는 의미라고 아까 얘기했었죠. 왜냐하면 카파의 정의가 E prime분의 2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카파라고 하는 유전 상수를 이용해서 이만큼으로 줄어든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이게 미시적으로 보면은 전하가 유전체에 이렇게 유도가 되는 게 얼마 정도니 하는 거를 가끔 묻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얘네들의 전하분포가 시그마만큼의 전하분포가 있었는데, 이 시그마가 결국 뭐를 결정할 거냐면 이 시그마가 전기장의 크기를 결정하잖아요. 여러분들 앞에서 가우스 법칙에서 공부를 했었죠. 축전기 내부에서의 그 도체판 내부에서의 전기장을 결정하는 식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에서는 전기장 E prime이 어떻게 결정되냐? 시그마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고 시그마와 이 시그마 내부에 의해 inside에 있는 시그마 i 값에까지 고려한 전기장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그마 i요. 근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그래서 시그마와 시그마 i를 합친 것만큼의 알짜 전하량이 이 전기장을 만들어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카파분의 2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어떤 값이 나와야 되냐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마이너스 시그마 i에 해당하는 그런 전기장 E prime이 형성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그 유전체의 유전 분극에 의해서 나타나는 알짜 전하량이 전기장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에 이제 이 시그마 i가 도대체 얼만데, 얼마만큼 유도가 되는데, 유전 분극이 일어나서 알짜 전하 분포가 이루어지는데 라고 물어보면 그것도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요식 비교만 해보면 알 수 있죠. E prime과 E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 여러분들 대입해보면 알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E prime이라고 하는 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카파분의 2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카파분의 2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 마이너스 시그마 i에 해당하는 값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뭘 대입할 거냐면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라고 하는 값을 이렇게 대입해가지고 양변에 입실론 제로를 날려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결국은 시그마 좌우변을 바꿔서 써볼게요. 시그마 마이너스 시그마 i라고 하는 것이 카파분의 시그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요걸 이용해 가지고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시그마 i가 얼만데 내부에 유도되는 유전분극에 의해서 일어나는 알짜 전하 분포가 어떻게 되는데 면전하 밀도가 어떻게 되는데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카파분의 카파 마이너스 1에 시그마다라고 요렇게 유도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순수 물리학적으로는 얘네들이 유전분극에 의해서 일어나는 시그마 i까지도 조금 관심을 두어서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고급 물리학에선 요거까지는 다루지 않았었고 전기장이 그냥 줄어드는데 그 줄어드는 정도가 카파분의 1로 줄어든다라는 것 정도만 배우고 현상적인 얘기만 좀 했었죠. 자, 그런데 조금 더 깊게 다뤄본 거고요. 일반 물리학에 와서.
자, 그러면 이것들이 이제 카파 때문에 일어나는 유전 상수가 달라지는 것 때문에 그 이제 축전기에서 변하는 몇 가지 예시들을 좀 더 얘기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유전체에 의한 전기용량 변화에 대한 걸 볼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C'이라고 하는 것이 카파의 C0 또는 카파의 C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원래 처음에 카파배만큼의 전기용량이 된다라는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원래 여러분들 얘가 갖고 있던 전기용량이 C였는데 C'으로 얼마나 바뀌니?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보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해볼 수 있냐면 결국 카파의 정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C와 C'을 비교해 볼 건데, 카파라는 것이 정의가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2'분의 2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잖아요. 근데 2'이라고 하는 것과 2라고 하는 것에다가 D만큼의 똑같은 거리를 곱해주게 되면 이게 극판 사이의 거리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극판에 걸리는 전압이 바뀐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처음보다 분명히 줄어들 겁니다. 그런데 처음보다 극판 사이의 전압이 줄어드는 효과가 결국은 뭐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면 원래 얘가 쌓여있는 전하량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모인 전하량엔 변화가 없는데 전기용량의 변화 때문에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 이유 때문에 결국은 카파라고 하는 것이 C분의 C'라는 것으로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C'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카파의 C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은 C가 카파 C가 된다라는 것에 조금 더 궁극적인 의미를 보면 얘네들의 유전율이 그냥 진공일 때와는 좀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축전기의 그 축전기 전기용량을 구하는 식에서 유전율이 바뀐다라는 걸로 의미를 여러분들이 봐도 되는데, 그래서 원래 E0였던 진공에서의 유전율에 카파배만큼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결국은 유전체를 넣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유전율 증가로 인한 축전기의 전기용량 증가에 있다고 생각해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강조하다 보니 사실은 이 의미만 기억하고 있고 요 의미를 기억 잘 못하는 학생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의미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이것의 대표적인 예를 좀 얘기해 봅시다. 유전율이 증가하게 돼서 가장 대표적인 전형적인 축전기인 평행판 축전기를 예로 들어보면 우리가 평행판 축전기에서의 전기용량이 유전체를 밀어넣기 전과 후에 어떻게 됐는데? 라고 물어보면 얘가 카파의 입실론 제로에 D분의 A라는 식으로 결국은 입실론 제로 대신에 카파 입실론 제로를 바꿔주기만 하면 우리가 간단하게 새로 바뀐 축전기의 전기 용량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축전기에 유전체를 넣는 효과에 대한 거는 좀 얘기를 해봤고, 이것 때문에 이제 전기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변하니? 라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 우리가 유전체에 의한 전기 위치 에너지의 변화를 두 가지의 상황을 고려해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앞에서 봤던 상황인데 고립된 축전기, 그러니까 전압이 끊겨 있는 상태에서 유전체를 넣을 때와 전지가 연결돼 있는 상태에서 유전체를 넣을 때의 차이를 좀 볼 겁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1번의 상황은 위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선생님이 축전기를 밀어넣기 전과 후에 달라지지 않는 것은 극판에 쌓여있는 전하량은 처음과 나중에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전하들이 어디 갈 데가 없거든요. 고립돼 있으니까. 그러면 이 전하량이 일정하다라는 것으로부터 전기에너지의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6.3에서 전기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축전기에 쌓인 전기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부터 여러분들이 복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까먹은 학생들이 있을까 봐. 결국 전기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축전기에 쌓인 전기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2C분의 Q제곱이라고 하는 식이거나 또는 2분의 1 CV제곱이라는 식 두 개의 식 다 외워두라고 얘기했었죠. 이게 어떤 문제 상황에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기억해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평행판 축전기를 떠나서 모든 축전기에 다 적용되는 전기 위치 에너지의 식입니다. 그래서 전기 위치 에너지를 이런 식으로 기억하거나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것의 장점은 뭐냐면, 이 두 가지의 상황에서 얘는 이걸 대입해서 문제 상황을 해결해보고 얘는 얘를 대입해서 문제 상황을 해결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립된 축전기의 경우에는 Q가 처음과 나중에 다르지 않기 때문에 이 식을 이용해가지고 전기에너지의 비를 보면은 결국 C의 비만 보면 된다라는 얘기죠. C의 변화만 보면 된다는 얘기고, 지금 여러분들이 아래쪽에 보고 있는 전지가 연결돼 있는 상태에서 축전기를 밀어넣을 때는 포텐셜을 항상 전압차만큼 똑같이, 전지의 전압차만큼 똑같이 유지될 거기 때문에 우리가 C의 B, 2분의 1 CV제곱이라는 공식을 이용하면은 C의 B만 가지고도 결국은 전기 위치 에너지의 변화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1번 문제에서는 얘네들이 갖고 있는 C라고 하는 것이 C'로 이렇게 바뀌는데, 변하지 않는 게 뭐냐면 얘네들에 쌓여있는 전하량 여기에 쌓여있는 전하량, 여기에 쌓여있는 전하량이라고 하는 것이 Q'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과 나중에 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같다라는 거예요. 처음과 나중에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건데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전체를 밀어넣은 후에 전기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데? 라고 물어보면 이 U라고 하는 것에서 우리가 U라고 하는 것에서 U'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바로 알 수 있어야 되는 게 어떻게 바뀌냐면 얘가 카파분의 U로 바뀌겠죠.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금방 나와요? 왜냐하면은 C분의 1에 비례하는 전기 위치 에너지가 나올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Q는 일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처음보다 나중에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 효과가 되냐면 조금 애석하지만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는 효과가 벌어지네요. 사실은 전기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는데 유전체를 쓸 이유가 있습니까? 이런 상황은 사실은 회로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쓰지 않습니다. 사실은 2번이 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상황이죠. 단 1번 같은 상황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냐면 같은 전하량을 모아 놓는 데 있어서, 같은 전하량을 충전해 놓는 데 있어서 더 안정적으로 전기 그 전하량을 모아둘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이렇게 이런 그 이유 때문에 축전기를 쓴다라는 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에너지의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면 선생님 에너지가 오히려 줄었는데요? 그러면 에너지가 줄면은 이 에너지가 어디 갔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가 있을 건데 이게 결국은 어떤 얘기냐면 이 축전기에다가 유전체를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밀어 넣으면 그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끌려서 안쪽으로 밀려 들어가서 이런 상황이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유전체를 끌어당겨서 얘네들을 안에까지 깊숙이까지 밀어 넣는데 결국은 이 전기 위치 에너지가 쓰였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전체를 살짝만 밀어 넣으면 그게 그 유전체가 끌어당기는데 일을 한 걸로 그 에너지의 감소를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델타 U라고 하는 것의 의미까지를 여러분들이 본다면 U에 원래 U에 1 마이너스 카파분의 1만큼의 에너지 변화가 생겼는데 그게 유전체를 끌어당긴다 라고 끌어당기는 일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에너지 관점에서는 그렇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전지가 연결된 상태에서의 유전체를 넣는 이야기에 대한 걸 해볼 건데, 우리가 전지가 연결된 상태에서 유전체를 밀어넣게 되면 뭐가 일정하냐면 V가 일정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얘네들의 양단의 전위차를 유지해주는 장치가 바로 전압이니까요. 전지니까. 그러면 V가 일정할 때 얘네들의 전기 위치 에너지를 비교하려면 당연히 뭘 가지고 비교를 하냐면 2분의 1 CV제곱이라는 공식으로 비교해야죠. 전압이 같으니까. 그러면 결국은 얘가 갖고 있던 에너지가 U'로 어떻게 바뀌니? 라고 물어보면 얘는 당연히 카파 U만큼의 크기로 증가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사실은 유전체를 쓰는 이유이기도 하죠. 유전체를 쓰지 않았을 때와 썼을 때 모을 수 있는 전기 위치 에너지가 더 많기 때문에, 같은 전압을 걸었을 때 더 전기 에너지를 많이 모아둘 수 있기 때문에 유전체를 쓰는 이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너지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그 유전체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금방 알 수 있고, 가끔 어떤 문제에서는 여기다가 살짝 전지가 유지된 상태에서 이제 축전기를 살짝 밀어 넣으면 이거는 오히려 유전체에 의해서 총 에너지가 증가했으니까 그러면 오히려 사람이 밀어줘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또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굳이 사람이 밀어주지 않아도 얘네들의 위치 에너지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결국은 전하의 분포가 새롭게 바뀌기 때문에 결국 이 전지가 일을 하기 때문에 굳이 사람이 일을 해줄 필요가 없고, 이거는 앞에서 선생님이 잠깐 설명했는데 얘네들이 에너지를 모으기 위해서 전지가 두 배만큼의 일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게 굳이 사람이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전지가 한 것도 외력의 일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바뀌는데 결국 전지가 일을 두 배만큼 더 해주기 때문에 에너지 변화의 두 배만큼 일을 더 해주기 때문에 결국은 유전체를 살짝 밀어넣더라도 얘 역시 끌려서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에너지의 관점에서도 얘기를 해봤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일반 물리학에서는 단순히 이렇게 에너지의 관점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전하분포, 미시적인 전하분포까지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전하분포가 어떻게 되는지를 얘기해 볼 건데, 우리가 여기에 원래 이제 쌓여있던 전지에 연결되어서 쌓여있던 전하의 분포가 이런 식으로 전하분포가 이루어졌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전하분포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전하분포가 어떻게 되겠니? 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여러분들 처음보다 더 많이 쌓이겠죠. 근데 더 많이 쌓이는데 몇 배만큼 더 많이 쌓일 거냐면 지금 문제에서는 아까 만약에 유전체 카파가 2인 녀석을 썼다면 우리가 두 배만큼 늘어나는 효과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얘의 두 배만큼 되는 녀석들이 더 쌓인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사이사이에 이렇게 전하분포가 선생님 이렇게 많아집니까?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 많아진 것들이 다 어디 갔어요? 얘네들이 유전체에 유도된 유전 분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 유전 상수 내부의 유전체의 전하분포 때문에 상쇄되는 효과일 뿐이지 사실은 여러분들 전하가 처음보단 더 많이 쌓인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그 배운 유전체에 의한 전기용량의 변화라든지 전하분포의 변화를 이용해서 어떤 문제 상황을 풀어볼 수 있을지 선생님하고 다음 시간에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